나를 굉장히 좋아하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산타로 예삐마린입니다. 오늘은 상대방에게 연락이 올까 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생각하시는 그 상대에게 연락이 올까요? 라고 해서 보겠습니다. 연락이 올까요? 기간을 좀 정해볼까요? 이번 달? 이번 달로 정할까요? 예. 그러면 이달 안에 그 상대에게 연락이 올까요? 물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1번에서 4번을 선택하셔서 보시면 됩니다. 그 사람에게 연락이 올까요? 원카드로 보겠습니다. 1번, 2번, 3번, 4번. 예, 카드를 뽑았고요. 자, 번호 선택하셨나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카드. 뭔가요? 은둔자 카드. 자, 은둔자 카드는요, 연락을 해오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연락을 해오기가. 아직은 조금 더 있겠어 라고 은둔자 카드가 나왔고요. 자, 두 번째 카드. 이 또한도 연락 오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다. 이것저것 아직도 해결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연락 오기가 좀 어렵다. 세 번째 카드. 오, 드디어 연락이 옵니다. 예, 세 번째 카드. 예, 연락을 해올 것이다. 예, 상대가 연락을 해올 것이다. 이 카드가 나왔습니다. 네 번째 카드 보겠습니다. 오, 아직 연락할 때 아니야. 나 좀 아직 자존심이 아직 더 상하고 있어. 아직 자존심 부리는 중이야. 자, 그래서 오늘 연락을 올까요? 이번 달 안에 연락을 올까요? 했던 카드에서 1번, 2번, 4번은 이번 달 안에 연락 오기는 좀 어렵다라고 나왔고요. 3번 카드. 네, 3번, 세 번째 카드가 연락이 오겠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 카드의 1, 2, 3, 4번의 그 상대의 속마음을 좀 보겠습니다. 상대의 속마음은 과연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연락을 안 하느냐라고 보겠습니다. 그 상대방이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 자, 이것도 1번, 2번, 3번, 4번에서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것도 원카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호 고르셨나요? 예, 연락이 안 온다고 한다 그러면 지금 보니까 3번을 제외한 1번, 2번, 4번의 카드들이 연락을 아직 안 한다, 안 할 거다, 이번 달 안에 이렇게 나왔거든요. 그러면 그 상대가 어떤 마음이냐, 어떤 마음이길래 연락을 안 하느냐라는 거죠. 자, 이것도 1번부터 4번까지 선택을 하셔서 보세요. 자, 첫 번째 카드. 자, 1번을 선택하신 분은 아직 그 상대가 자존심 상해 있어요. 그래서 이번 달에는 전화 오기가, 연락을 오기가 어렵다. 나 아직 자존심 상했어. 자, 보면 막 이렇게 왕이 의자에서 굴러 떨어져 있어요. 예, 그래서 나 지금 자존심 아직 회복이 안 됐어. 그래서 연락을 못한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카드. 두 번째 카드 분은요, 잘 되기를 기도하고는 있어요. 근데 적극적인 성격이 워낙 아닌 것 같아요, 이 사람은. 두 번째, 이 사람은 연락을 하고 싶고 오래 가고 싶고 좋게 가고 싶고 풍요롭게 가고 싶은데 자기가 선뜻 연락은 못하고 그 사람 또한 기다리는 중이에요. 예, 연락을 본인이 한다기보다는 상대의 연락을 기다리는 중이다. 예, 이렇게 나왔네요. 자, 세 번째 카드. 세 번째 카드. 세 번째 카드. 상대가 어떠냐? 나를 굉장히 좋아하고 있어요. 나를 굉장히 좋아하고 있어요. 근데도 연락을 안 하는 건 뭘까요? 굉장히 좋아하는데 연락을 안 하고 있다. 그거는 좀 더 재고 있을 수도 있죠. 내가 널 이렇게 좋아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내가 아직은 조금 지켜보겠어. 지켜보겠어. 그래서 연락을 지금 이달에는 안 한다고 합니다. 약간 기싸움이라고 해야 되나요? 기싸움. <clears throat> 자기 속내를 드러내고 싶지 않은 이런 상황. 이 3번 이분들은 연락을 해올 겁니다. 곧 이런 상황이라면. 네. 자, 마지막. 아이고. 왜 못하느냐? 너무나 지쳤다. 좀 반복성이 있으신 분들 같아요. 이게 지친 카드, 많이 지쳐있다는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러면 이 카드를 고르신 분들의 그 패턴 자체가 좀 반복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퉜다가 연락이 좀 뜸했다가 뭐 이런 것들이 좀 반복을 하다 보니까 이 상대가 지금 지쳤어. 야, 우리 너무 지쳤어. 이제 힘이 없어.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런 거죠. 이거 시름과는 좀 달라요. 지친 거라서 잠시 정신을 차려야 되는 거죠. 유체이탈까지 했어. 힘이 이렇게 빠져있다 라는 거죠. 네. 그래서 반복성이라는 부분. 이렇게 해서 상대의 속마음 어떤가 이렇게 봤습니다.